요즘 굉장히 뜨겁습니다. 저번 달 장마라기보다는 우기에 가까운 날씨가 지나고 저번 달 말부터 연일 폭염주의보가 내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역대급 폭염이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로 낮에 일하는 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삼십이, 삼십삼 도는 기본이고 삼십사 도, 삼십오 도 날씨가 진짜 미쳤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사십 도에 육박하는 극한 폭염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더운 건 기본이고 햇빛이 정말 따가울 정도로 직사광선이 장난이 아닙니다. 햇빛에 장시간 노출되면 안 좋기 때문에 긴팔이나 팔토시를 착용하지만 그렇다고 강렬한 햇빛을 막아주지 못하더라고요. 오토바이 특성상 핸들을 잡고 있다 보니까 팔 부위가 정말 뜨겁습니다. 특히 도로 위 신호대기가 걸렸을 때 그늘이 없으면 팔이 그냥 익어버립니다. 배달하면서 신호대기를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진짜 요즘 낮배달은 정말 힘듭니다. 오토바이가 달리기 때문에 시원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찜통 안에서 달리는 건 바람 자체도 뜨겁기 때문에 그나마 고속주행을 하는 게 아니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시내주행이라 고속주행하기도 어렵고요. 여름이라 해가 떠있는 시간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저녁 다섯 시가 넘어도 햇빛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낮부터 서서히 온도가 올라가서 한 시, 두 시부터 정점을 유지합니다. 요즘 일몰 시간이 일곱 시 반 정도 되니까 해가 질 때쯤이 또 엄청 뜨겁습니다. 그래서 네 시, 다섯 시가 최고조입니다. 일곱 시가 지나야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 그만큼 장시간 강렬한 햇빛에 노출된 상태로 운행을 하게 됩니다. 만약 비가 잠깐 온다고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니고 살짝 왔다가 멈추는 경우에는 오히려 덥고 습해져서 배달하기 더 힘든 상황이 발생합니다. 지속되는 폭염으로 인해 온열 환자 사망자가 점점 늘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는데요. 이런 환경 속에서 일하다 보니까 최근에 드는 생각 중에 하나가 배민에서 책정한 기상할증이 과연 합리적인가에 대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배민에서 기상할증이 적용되는 기준이 비가 오거나 폭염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 도 이상이 되었을 경우에 기상할증이 됩니다. 단건 바로 배달은 천 원 할증, 알뜰 구간 배달은 오백 원 할증됩니다. 일단 첫 번째 문제는 할증 기준이 애매합니다. 기본적으로 일기예보가 맞지 않습니다. 배민이 어떤 기준으로 적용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기상청 날씨를 기준으로 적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기상청 날씨 어떤가요? 원래부터 맞는 게 이상했지만 요새는 바로 몇 시간도 예측하기 힘들고 맞지 않습니다. 실시간으로 계속 바뀝니다. 날씨가 그만큼 변화무쌍한 거죠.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는 경우, 삼십이 도와 삼십삼 도를 왔다 갔다 하는 경우 기상할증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뒤늦게 적용되는 경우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적용되었다 하더라도 비가 멈춘다거나 삼십삼 도 밑으로 내려가 삼십이 도가 되는 경우 바로 칼같이 할증을 멈추는 게 배민의 기상할증 적용 방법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문제가 나옵니다. 할증이 금방 빠집니다. 할증이 뒤늦게 붙고 빠질 때는 칼입니다. 저번 달을 예로 들면 저번 달은 우기였습니다. 비가 내렸다가 금방 멈췄다가 예측하기 힘든 날씨였습니다. 갑작스러운 비였기 때문에 할증이 늦게 반영할 수는 있지만 적용되더라도 비가 그치면 금세 할증이 빠졌습니다. 이게 하루 종일 반복되는 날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기상할증을 붙이는 이유가 뭐죠? 운행에 어려움이 생기는 날씨이기 때문에 이 기상할증이 붙는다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위험수당이죠. 하루 종일 비가 오는 날 비가 왔다 안 왔다 반복하면 비가 올 때만 위험할까요? 내리는 비는 시야를 방해하니까 운행에 위험한 요소입니다. 거기에 젖어있는 노면 상태도 비오는 날 위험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아파트 지하 주차장은 두 바퀴 운송수단의 큰 위험 요소입니다. 배달에서 오토바이 비중이 가장 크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단 비가 와서 노면이 젖어 있으면 중간에 비가 멈춘다고 해도 똑같은 위험한 상황에서 운행을 하는 겁니다. 저번 달처럼 비가 왔다 멈췄다 반복하는 경우 정말 운이 나쁘면 비 오기 전에 콜을 잡고 기상할증을 못 받은 상태로 운행하다가 갑자기 쏟아지는 비에 젖고 다시 콜을 잡으려고 할 때는 비가 멈춰서 비는 비대로 맞고 기상할증을 못 받는 억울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기상할증의 유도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배민은 일정 시간 비가 온다 그러면 중간에 비가 잠깐 멈췄다고 할증을 빼는 게 아니고 일정 시간 할증을 유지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특히 많은 비가 내렸을 때는 노면이 젖어있기 때문에 기상할증을 여유있게 운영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폭염도 마찬가지고요. 온도 자체라는 것도 애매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어디서 측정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죠. 라이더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은 도로 위입니다. 아스팔트 도로가 다른 곳보다 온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상청에서 나온 온도보다 실질적으로 배달하면서 느끼는 체감 온도는 다를 수 있습니다. 삼십삼 도 기준이 과연 맞나 싶기도 합니다. 최소한 삼십이 도와 삼십삼 도를 넘나들면 기상할증을 유도리 있게 일정 시간 유지해줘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실외 온도랑 체온은 또 다르기 때문에 이미 실외에서 장시간 일하면 체온이 올라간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삼십삼 도는 덥고 삼십이 도는 안 덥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사실 삼십 도만 넘어도 엄청 덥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헬멧 착용과 햇빛 때문에 긴팔, 긴바지를 착용해야 되고 바라클라바나 마스크를 착용함으로써 체온이 더 올라간 상태로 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구간 배달의 기상할증 차이입니다. 왜 바로 배달은 천 원 할증이고 구간 배달은 오백 원 할증인지 의아합니다. 바로 배달보다 구간 배달이 배달비가 저렴한 건 묶어간다는 명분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이해합니다. 그런데 기상할증은 왜 구간 배달이 바로 배달보다 저렴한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기상할증은 위험수당인데 구간 배달을 운행하면 바로 배달보다 덜 위험합니까?
절반 정도 덜 위험합니까? 요즘 뜨는 콜 대부분이 구간 배달 위주의 콜이고, 구간 배달이라고 짧은 콜만 있는 것도 아니고 모여있는 것도 아니죠. 심지어 한 건만 구간 배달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기상할증 요금이 책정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실무자가 기상할증 적용 안 된 삼십이 도에 배달 한 시간만 해봐도 이런 식으로 칼같이 기상할증을 적용하기는 힘들 겁니다. 단순히 비가 온다, 날씨가 몇 도 이상 되었다 이런 것보다는 위험, 안전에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더우면 휴식하면서 일할 수도 있지만 배달에서 휴식은 곧 무급입니다. 따로 휴식 시간을 보장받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그러면 기상할증이라도 제대로 보장을 해줘야 합니다. 사실 안전을 위해서라면 안전장비까지 착용해서 배달하는 게 맞지만 요즘 같은 날씨에는 엄두조차 할 수 없는 얘기입니다. 저도 요즘에는 두세 시쯤 나와서 배달을 시작하는데요. 이 날씨에 바라클라바 쓰고 긴팔 입으니까 숨이 턱턱 막히더라고요. 계단 한 칸 올라가는 것도 꼴보기 싫더라고요. 요즘에는 에어컨 빵빵한 곳에서 조리대기 하는 것도 소소한 낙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시원한 엘베만 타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죠? 또 이런 날 조리대기가 생각보다 없습니다. 가끔 조리대기가 생기면 또 그런 곳은 이상하게 덥습니다. 제가 중간에 화장실 갈까봐 물도 안 먹는 편이고 원래 화장실을 잘 안 가는 편이라 배달 끝날 때까지 한 번을 안 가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꼭 한 번씩 가게 되더라고요. 화장실도 막상 찾으면 흔치 않아서 중간중간 타이밍도 잡아야 합니다. 에어컨 바람이 좋기도 하지만 계속 찜통 같은 환경에서 있다가 갑자기 에어컨 있는 곳으로 들어오면 이것도 냉방병 걸릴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암튼 올해 여름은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날씨에 야외에서 장시간 일하시는 분들 정말 리스펙합니다. 무더운 날씨에 다들 몸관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중간 수분 섭취도 꼭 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